어, 여기입니다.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기대가 낮아서 그럴 수 있지만 이런 좀 아기자기한 것도 마음에 들고, 지금 화장실을 열었는데 어, 깨끗합니다. 지금 리모델링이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요. 네, 괜찮아요. 괜찮, 괜찮고, 아, 네, 지금 여기 샤워실도 이 정도면 어, 준수합니다. 프랑스에서 에펠탑 바로 앞이고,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아, 조금 고민해서 고르긴 했는데 잘 온 것 같아요. 일단 저는 파리에서 특별한 목적이 전혀 없고 그냥 오르세 미술관 정도만, 그것도 오늘 급하게 결정해서 갈 거고, 내일 그냥 계속 짱 박혀 있을 거기 때문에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중앙등이 따로 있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오렌지빛 나는 간접 조명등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화장실은 지금 엄청 밝고 저는 좋습니다. 전혀 불편함이 없고, 지금 창도 적당한 크기인 것 같고요. 지금 위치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지금 커피 머신기에 지금 커피 캡슐도 세 개가 있는데, 어, 이거 먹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니까 여기 어, complimentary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네, 이거 그냥 주는 거 맞습니다. 맞고 물도 있긴 한데 뭐 이걸 마시거나 아니면은 뭐 생수를 이제 바로 앞에 마트가 있어서 사 먹거나 하면 될 것 같고, 네, 금고도 있고, 어, 개인적으로 엄청 마음에 드는데요. 음, 괜찮다. 네, 뭐 파란색을 저는 좋아하진 않지만 근데 여기서는 커튼이랑 색깔 조화도 굉장히 좋고 쿠션이랑도 색깔을 맞췄고요. 카페트랑도 지금 이름에 걸맞게 블루로 통일을 시켰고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러한 지금 약간 돼지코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여행객들을 위해서 다 이렇게 준비를 해두고, 밑에 설명도 마치 독립서점에 책 설명해 주듯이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표시를 해두네요. 그래서 근거도 있고, 저 지금 어, 괜찮은 가격에 지금 어, 여기 예약을 한 것 같아서, 아, 요런 아기자기한 거 엄청 마음에 듭니다. 이런 거. 네. 지금 사진으로 봤을 때보다 실제로 이, 이게 더 좋아요. 지금 느낌도. 그리고 저는 어, 여기 당연히 에펠탑이 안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 있다라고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근데 되게 럭키하게도 <laughs> 에펠탑이 여기 조금 보입니다. 지금 이게 이거 에펠, 에펠탑이거든요. 이게 지금 보이는 거. 아, 너무 신-, 신기하고 반가워서 지금 찍어봅니다. 에펠탑이죠. 네. 근데 보이긴 보이네요. 그래도 어쨌든 럭키입니다. 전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각도에 따라서 아무튼 럭키입니다. 네. 지금 이 호텔을 계단으로 한번 이용해 보는데 온통 블루네요. 블루. 수화기만 빨간색이고 이렇게 어, 영상으로 보면 굉장히 가팔라 보이긴 하는데 실제 그렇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지금 파리에서 지금 도착을 해서 호텔 어, 숙소에 짐을 갖다 놓고 차 한 잔이랑 빵 하나 먹었고요. 지금 혼자 여행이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나태해지기 쉬워서 그냥 잠잘까라는 생각도 좀 하다가 그래도 이제 숙소 자체가 에펠탑 근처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에펠탑 지금 약간 어, 해가 질 무렵이긴 한데 이렇게 기록을 한번 남겨봅니다. 아, 뭐가 크게 다른가? 이게 왜 그렇게 사람들이 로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실은 에펠탑 근처에 숙소도 엄청 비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변두리에 약간 좀 좋은 호텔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숙소를 잡으려고 하는데 가격 차이가 별로 없고 저의 또 탐색 <laughs> 능력으로 에펠탑 근처에 괜찮은 가격을 또 발견했고 다녀왔는데 지금 숙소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에펠탑입니다. 와우. 아, 에펠탑이 탑만으로 가치가 있- 또 있지만 아, 볼 게 생각보다 있네요. 나는 왜 다들 에펠탑, 에펠, 에펠탑 발음이 샜는데 하는지 몰랐는데 어, 또 새벽 한 시인가 또 이렇게 화이트 에펠탑이라고 해서 하얗게 또 바뀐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숙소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영상으로 안 나오는데 지금 에펠탑이 엄청 반짝반짝거리면서 지금 빛이 나고 있습니다. 아, 이래서 에펠탑, 에펠탑 하는구나. 아, 진짜 몰랐네요. 제가 되게 선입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에펠탑이 와, 미쳤습니다. 지금 어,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제 숙소에서는 보이지 않긴 하지만 이게 영상으로는 지금 표현이 안 되는 엄청나게 반짝반짝거림이 있어요. 놀랍습니다. 아, 이래서 에펠탑이구나. 어, 이렇게 지금 숙소에서 지금 에펠탑이 보입니다. 뭐 이렇게 밑둥부터 전체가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어, 원래 보이지 않는 호텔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에펠탑에서 그냥 가까운 게 아니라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에펠탑이 보여요. 그래서 <laughs> 그냥 럭키하게 지금 잘 춥지 않게 방 안에서 따뜻하게 지금 있으면서 감자칩을 먹으면서 보고 있습니다.